대한민국을 후퇴시키고 민생경제를 망치고 있는 그들을 물리치고 검증된 지도자, 위기에 강한 지도자, 성남시와 경기도에서 실력과 경험과 실적으로 보여줬던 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의 손가락으로 투표해야죠. 댓글 달아야죠. 우리 이웃들에게 알려야죠. 이 나라를 변화시키는 일은 작은 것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일 동안 우리 대한민국을 회복시키고 다시 성장시키고 우리 대한민국의 K 한류를, 우리의 높은 문화를 전 세계에 다시 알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웃에게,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서, 골목에서, 그리고 롯데마트 앞에서, 청라에서 여러분 이재명을 홍보하시고 우리 위대한 시민의 힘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댓글 하나 더 달아주시고 구조홍보 하나 더 해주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시민이 주인 되는 세상, 함께 잘 사는 세상, 그리고 소외받는 자가 없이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검증된 이재명 후보를 한, 한 목소리 한 목소리 더해서 소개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으시죠? 예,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표는 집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핸드폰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하고 성장하고 그리고 다시 발전시키는데 여러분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노력을 마지막까지 기울여 주십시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안전하게 이 대선 유세가 끝낼 때까지 이재명 후보를 반드시 지키고 국민과 함께 승리하여 이 땅의 주인은 바로 우리 대한 국민인 것을 만 세계에 알리고 다시 세계의 우뚝 선 세계의 평화에 기여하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맨 앞에서 온몸을 던져 목숨을 걸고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